탑이라고 하고요. 내도동, 내도, 외도 이렇게 됐나봐요. 여기를 알작지 비치, 알작지 해변이라고 됐는데 제주도 말로 작지가 자갈이랍니다. 음, 알자갈이라는 얘기인데 여기는 지도에는 몽돌 해변이라고 써 있습니다. 어, 이 바위도 멋진데 낚시들 열심히 오시네. 역시 한사람이라. 여기가 알작지해변이에요. <clears throat> 좀 작네요, 진짜로. 네. 크진 않습니다. 알작지해변. 음. 알작지해변, 내도엔 알작지해변, 몽돌해변입니다. 좀 잘 돼 있고요. 알작지해변. 돌이 까마니까 물이 검게 보이네. 알작지 몽돌해변. 작은 포구가 하나 있고요. 이렇게 몽돌해변, 알작지해변이 보입니다.